자, 오늘도 이른 새벽부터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요 15몰이고요. 아침에 저희가 포인트에 도착한 결과 조류는 날물 방향으로 조류가 흐름이 조금인데도 가장 원활하게 좀 흐르는 듯 해 보였습니다. 지금도요 물은 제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. 한데 참돔이 움직이는 타이밍은 역시나 오늘 1편에서 보셨다시피 지금 보면 거의 대부분 일출 직전이나 그 일출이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주로 참돔이 먹이 활동이 왕성해 보이는 듯 합니다. 지금도 조류 흐름이 원활하고요. 지금 이런 조류라면 앞으로 한두 개는 더 받지 않을까 예상은 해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물이 이제 이 날물이 정조 시간이 가까워지면 그때 또다시 또 한 번쯤은 더 후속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해보는데요. 후속타를 받을 수 있는 시간대는 지금 시간이 아니면 물돌이 타임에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여간요, 그림을 멋지게 좀 잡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야 되는데 공유하고 그 멋진 화이팅하는 모습을 보였어야 되는데요. 오늘도 약간의 카메라 조작 실수로 정확하게 처음부터 잡아드리지 못했습니다. 자, 저희들이 위치해 있는 곳은요, 지금 수심 약 18m 정도 됩니다. 의외로 조금 물때인데도요, 조류 흐름이 원활해서 상당한 기대감을 부풀게 하고 있는 그런 물인데요. 자, 잠시 바다 분위기 좀 한번 보고요. 한번 이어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자, 저희들이 촬영하고 있는 이 장비는요, 전용 장비가 아니라 핸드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화질이나 뭐 편집되는 부분에 있어서 다소 자, 왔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한틀 했습니다.
트집비입니까?
찍고 있나?
예.
아, 가버렸네요. 아, 힘도 괜찮았고요. 여러 개 들어갔는데, 아, 이 녀석이 그냥 가버리네요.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그냥 인사하고 가버립니다. 아, 아쉽네요. 자, 빠졌는지 터졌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아, 예, 두 번째 줄에 물었는데, 자, 여기 보면요. 자, 여러분들 이게 확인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제일 위에 채비는 제가 결속을 하질 않았고요. 자, 여기 두 번째 채비에 이렇게, 예, 썰려서 날아갔네요. 그리고 입질 받은 그 바늘은 이 가운데 채비에 입질로 받았습니다. 제일 하단 채비는, 예, 입질을 받지를 않았고요. 해서 지금 이와 같은 그 입질 형태를 보면 중간에, 아, 지금은 이제 살짝 떠서 물었다는 얘기입니다.
그러니까 바닥에 깔아앉고 채비가 아마도 여기쯤에서 이렇게 조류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 이 바닥층을 물은 게 아니고요. 예, 가운데 채비에 이렇게 입질을 했기 때문에 녀석들이 슬슬 이제 떠서 먹이 활동을 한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채비를 해가지고요, 다시 한번 또 채비를 잘 결속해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예, 손 흔들고 간 녀석은요, 어쩔 수 없이 오늘 제 어복이 여기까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자, 또한 채비 한번 해서 멋진 그림 또 한번 살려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